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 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이다 하니. 아멘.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기드온은 자신을 향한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서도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도 가장 작은 자라고 대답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찾아갔을 때 그때 기드온은 미디안이 곡식 추수하는 걸 멀리서 보면 또 그걸 뺏으러 올까봐 포도주를 탄, 짜, 포도주를 짜는 그 틀 안에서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습니다. 용사의 거, 모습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고 리더가 될 만한 재질도 전혀 보이지 않는, 오히려 겁쟁이라는 말이 맞을 정도의 그런 행동을 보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기드온을 향해서 여호와의 사자는 오히려 큰 용사여 이렇게 부릅니다. 적군에게 빼앗길까봐 빼앗, 몰래 숨어서 곡식을 거두고 있는데 와서 큰 용사여 이렇게 부르는 상황을 그냥 그 상황만 두고 보자면 오히려 이 겁쟁이야 라고 부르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입니다. 기드온조차도 나는 보잘것없고 가장, 가장 연약한 사람인데 내가 무엇으로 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수 있겠으며 무엇으로 가서 싸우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천사는 그를 비꼬려는 용, 그런 의도가 아니라 말 그대로 큰 용사여 그렇게 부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시간을 지나며 수많은 전투를 치를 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때면 그들이 무서워 피하고 싶어했던 그 적도 그들 앞에 진멸했고, 그들이 아, 이 정도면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어 라고 우습게 보며 쳐들어갔던 아이성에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않으니 그들이 그 전쟁에서 대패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다윗과 함께했던 그 용사들도 처음부터 용사들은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다윗의 용사가 되고 이스라엘 큰 기둥에 되는 장군들이 되고 다윗의 용사의 이름을 올리지만, 그들이 처음 다윗에게 모였을 때 성경에서는 그들이 환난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는 다윗에게로 모여들었다라고 평합니다. 사회에서 패배했다고 말하는 사람들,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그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다윗에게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다윗이 도망하는 그 시간을 함께 하면서, 그 어려움의 시간을 함께 경험하면서 이 다윗이 하나님의 그 시간이 준비되는 시간이기도 했지만 또한 다윗에게 모였던 그 어떻게 보면 찌질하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용사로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배워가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하는 시간을 겪은 그 사람들이 나중에 다윗의 용사들이 되고 이스라엘을 일으켜 세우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강한 사람들이었다면, 세상이 말하는 잘난 사람들이었다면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한 것이 되었을 것입니다. 내 힘으로 이룬 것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큰 용사였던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었고, 내 힘으로 내가 어떻게 할까 머리를 굴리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철저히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묻고 하나님께서 하시, 알려주신 그 방법대로, 명령하신 그 방법대로 내가 하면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일까라는 고민하지 않고 미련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그 방법대로 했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드러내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의 고백은 하나님이 함께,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큰 사람이 되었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매 순간 매 시간 나와 함께 계셨습니다 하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 어떻게 일하셨는지에 대해 많은 간증을 듣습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것이 간증이 되고 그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이라고 불려지는 이유는 그 사람들이 엄청난 사람이라서, 위대한 사람들이라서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그들의 간증이 하나님의 이야기가 되고 우리 삶의 이야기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힘을 얻게 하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기드온처럼 하나님의 사자가 큰 용사여 하고 부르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큰 용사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큰 용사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